금강송. 영양에 뿌리내려 수백 년을 살면서 연당마을 정령방의 아름다운 정원과 오일도의 작은 공원 거닐어 보셨나요? 호은종택, 청록파 시인 조지훈의 우렁찬 아기 울음소리 들었나요? 산들바람 불어올 때 주실마을 뒷동산에서 솔잎으로 고깔 삼아 승무도 추셨겠죠. 두들마을 언덕길 따라 펼쳐진 문학세계, 이름만 들어도 설레입니다. 몸 한번 세차게 흔들면 저 멀리 날아가는 오래 묵은 솔향기, 소리 없이 높게 뻗은 가지, 위엄 있는 그 자태에 주눅 들어 한참 동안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이제는 용기 내어 한 말씀 올립니다. 남은 인생 더 많이 사랑하며 살겠습니다.